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제목이 소중한 나의 몸을 지키는 방법이라고 선생님이 준비를 했어요. 자, 소중한 나의 방법을 지키는 방법을 얘기하기 전에 퀴즈를 먼저 하나 낼 거예요. 퀴즈를 맞히는 친구에게는 예배를 마친 후에 선생님이 선물 준비한 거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뭐예요?
퀴즈에 준비된 거.
이게 퀴즈나 봐. 미스 퀴즈.
네, 퀴즈. 자, 하루에 단 한 번도 이것을 만지지 않을 수 없다.
엄마.
아닙니다. 어린이가 먼저 맞춘 후에 안 되면 제가 어떤 집사님을 지목하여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힌트는 우리의 생활에서 비누나 샴푸, 화장품, 치약 같은 등에 쓰이는 이것이라고 하는데요. 기역, 미음, 시옷, 이음, 지읒이 들어가는 자음이 들어가는 글자입니다.
뭡니까 이게?
네, 그럴 것 같아서 제가 김경희 집사님을 지목해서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네.
계면활성제.
네, 맞습니다.
네?
계면활성제.
애들한테 맞추라고.
네, 애들한테 맞추기로 하지만 원래 그래서 집사님이 선물을 받으시면 어린이들에게 주도록 합니다.
아, 이걸 어떻게 해요?
자, 계면활성제란 여러 어려운 말이 참 많아요. 근데 쉽게 생각하면 물과 기름을 섞어서 그 성분을 이렇게 섞이게 해주는 뜻인데 그것을 피부와 노폐물 간의 활성을 일어나게 해서 닦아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이 비누 같은 것을 이렇게 자꾸 문지르면 거품이 막 일어나죠. 그 작용을 같이 도와주는 계면활성제 때문이에요. 자, 계면활성제가 가지고 있는 종류도 있지만 이거를 우리 일상생활에 보면 참 종류가 많아요. 첫 번째는 뭐예요?
화장품.
화장품. 네, 맞아요. 두 번째는 뭐죠?
생주.
네?
생주.
아, 주방에서 쓰는 주방세제예요. 그리고 세 번째는 우리 머리 감을 때.
샴푸.
네, 맞아요. 그리고 그 다음 나머지는 또 뭐가 있을까요? 거품이 나는 건데.
비누. 비누.
비누도 있고 또
비누방울. 치약.
네, 치약이 있어요.
비누방울.
네, 치약. 치약으로 뭘 하지요?
치카치카.
네, 양치질을 해요. 오늘은 선생님이 양치질을 잘 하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한테 전해주고 싶어서 나왔어요. 자, 양치질은 규진이 양치질 어떻게 해요? <laughs> 어떤 방법으로 하죠?
그냥 이렇게 하세요. 끝.
그렇게 끝내죠? 헹굼이 빠진 것 같기도 하고.
네, 헹구지 말 아니잖아.
네, 그렇게 하고 장복순 집사님은 어떻게 양치질 하시나요?
물로.
네. 네. 똑같이 거의 뭐 분노의 양치질을 한다던가 아니면 바쁘니까 간단하게 양치질을 한다던가 아니면 귀여운 양치질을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하면
바글바글.
자, 여러 번 양치질 할 때 헹굼은 몇 번을 하시나요? 과연?
5번.
5번? 7번?
5번 하는데?
정말요? 3번? 저희 집에 있는 작은 꼬마는 제가 가만히 보니까 2번 헹구더라고요. 네. <laughs> 그런데 보면은 이렇게 계면활성제 성분이 들어있는 이제 치약 같은 거를 잘 헹구지 못하면 입안에 입냄새도 나고, 여기에 사진이 잘 안 보이는데 여기가 염증이 생긴 거예요. 이게 가끔씩 입안에 구멍이 나거나 아픈 그런 거 있죠. 그런 성분이 이제 깨끗이 씻겨지지 않아서 이렇게 일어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선생님이 꼼꼼하게 양치질을 잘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첫 번째는 치약을 짜는 방법인데, 자, 그림이 3가지가 있어요. 이 3가지 중에 차이점이 있는데 어떤 게 있는 것 같아요?
치카 치카.
잘 보세요. 네? 예, 얘는 치약이 너무 많고, 얘는 치약이 이렇게 너무 위로 올라와 있죠. 근데 거의 이렇게 바르는데, 원래는 칫솔과 칫솔 사이에 치약이 이렇게 들어가게끔 치약을 짜야 된다고 합니다.
아닌데요? 알아요.
네, 잘하고 있어요. 네, 그렇게 치약을 짜면은 그 다음에 양치질을 하는 방법.
아닌데.
양치질을 하는 방법은 우리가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다 알죠? 이렇게 동그랗게.
똥.
근데 이렇게 자꾸 하면 안 넘어가요. 자꾸. 자, 칫솔을 잡을 때 어떻게 칫솔 잡죠? 어떻게 잡아요? 이렇게? 이렇게 잡죠. 근데 이렇게 잡으면은 위아래로 할 때 잇몸을 다치게 할 수도 있고, 우리 친구들은 이렇게 하는 게 좀 힘들 수도 있어요. 자, 연필을 다 가지고 있죠, 친구들. 연필 잡아보세요. 연필 어떻게 잡아요? 칫솔. 이렇게 잡죠? 집에 가서 칫솔 잡을 때 연필 잡듯이 이렇게 딱 잡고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돌리세요. 손목만 돌리면 돼요. 쉬워요? 네, 이렇게 닦고 여기는 이렇게 돌리고 안에도 닦고 위에도 닦고 이렇게 쉽죠? 이렇게 선생님도 이걸 준비하면서 집에서 혼자 이렇게 연습을 해봤어요. 그러니까 확실히 쉬워요. 막 집에서는 막 이렇게 닦고 이렇게 닦고 이렇게 막 닦고 이렇게 다치기도 하고 막 그랬는데 집에서 딱 이렇게 하고 연필 돌리는 걸로 이렇게 돌리면 돼요. 이렇게 작게 이렇게. 그러면은 연필 잡는 법도 아마 쉽지 않을까요? 네, 그런 생각이 들어요. 자, 이렇게 하면 또 헹굴 때 여러 번 헹궈요. 우리 규진이 5번 헹구고 현진이 7번 헹군다 그랬죠. 네, 이렇게 여러 번을 헹궈주고 또 칫솔도 깨끗이 씻어서 헹궈줘야 돼요. 그런 다음에는 자, 그런 다음에는 양치질을 잘 헹궈야 되는데 양치질을 잘 헹구지 못한다면 또 깨끗이 닦지 않은 거랑 마찬가지가 되죠. 그러면은 어떻게 하냐면, 자, 치약을 묻히지 않고 마지막에 헹굼을 더할 거예요. 칫솔을. 처음에 치약을 묻히고 헹궜죠. 그런 다음에는 우리가 눈에 안 보이는 여기 안에 칫솔과 칫솔 사이에 있는 치약 성분이 있어서 그 성분으로 인해서 또 치아에 안 좋은 영향을 미칠 수 있어요. 근데 이렇게 해서 또 문지르면요, 거품이 날까요, 안 날까요?
나요.
나요. 나요. 칫솔 사이에 미세하게 남아있는 치약의 성분들이 있어서 또 이렇게 거품이 나거든요. 그걸로 또 마무리를 이렇게 해줘요. 자, 그런 다음에 보면은 일주일에 한 번은 치약을 전혀 사용하지 않고 칫솔로만, 물만 묻혀서 칫솔로만 똑같이 양치질 하는 것처럼 이렇게 해보세요. 그러면은 치약에 있는 그 거품이 미끌미끌하잖아요. 그러면 그것 때문에 놓쳤던 그런 부분들을 더 꼼꼼하게 잘 양치질을 할 수 있어요. 해보실 수 있어요, 친구들은?
아니요.
해봐요. 입냄새도 안 나요. <laughs> 자, 이렇게 한번 해보고, 네, 성경절을 한번 읽도록 하고 마치겠습니다. 요한일서 3장 2절에서 3절을 보면 이따가 빨간 글씨는 같이 읽도록 할게요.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지금은 하나님의 자녀라. 장래에 어떻게 될지는 아직 나타나지 아니하였으나 그가 나타나면 우리가 그와 같은 줄을 아는 것은 그의 참 모습 그대로 볼 것이기 때문이니 주를 향하여 이 소망을 가진 자마다 그의 깨끗하심과 같이 자기를 깨끗하게 하니라. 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우리 귀한 몸을 잘 관리하고 또한 건강하게 잘 건강할 수 있게 자라기를 바랍니다.
네.